자, 애국가를 보도록 합시다. 동해물과 4절까지 있죠. 4절까지 안익태 선생님이 작곡을 하십니다. 애국가라는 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가, National Anthem. 한국의 국가는 애국가. 너무 쉽죠? 그죠? 한국의 국가, 애국가. 이 애가 뭐냐? 사랑이다, 사랑. 사랑하는 겁니다. 연애할 때, 애인할 때 그 사랑이에요. 그런데 국은 뭐야? 아, 나라죠, 나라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노래인데, 이건 노래. 노래인데 무슨 노래냐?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다. Patriot song. <laughs> 이런 거예요. 네. 그래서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, 애국가다. 이렇게 외우면 되죠. 한국의 국가, 애국가. 이렇게 안익태 선생님이 작곡하셨습니다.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게요.